지역에서 인구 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되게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다른 지역은 뭐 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해하는 거는 저출산은 알겠는데 그거 말고 나 뭐 해야 돼요? 게다가 생활인구라는 이제 개념이 등장이 됐잖아요. 그러면 생활인구는 알겠는데 생활인구를 가지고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지금 궁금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게다가 만약 한 가지 더 넣는다면은 중앙정부에는 인구 전략을, 미래를 기획을 하는, 준비를 하는 거가 중요한 꼭지로 지금 들어섰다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 지자체에서는 뭘 준비해야 돼요? 라는 것들이 궁금할 수밖에 없거든요. 인구는 정해진 미래잖아요. 국가만 언제 어떻게 인구가 바뀌는구나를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인구를 가지고 우리 지역도 언제 어떻게 인구가 바뀌어 나가겠구나라는 거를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 정책의 대상은 궁극적으로는 사람이잖아요. 그냥 저출산 이것만이 아니라 인구를 아시면 내 인생 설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인구과에 있지 않는 분들도 인구는 좀 아시면 좋겠다. 우리나라의 초저출산이 시작된 건 2002년부터고요. 2005년에 처음으로 이제 중앙정부에 보건복지부 안에 인구정책과라는 게 생깁니다. 그리고 나서 2006년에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 계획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발빠르게 그 당시에 움직였던 거고요. 농촌 지역에 가면은 출산율이 1.6, 1.5 이런 곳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출산율이 뭐가 문제야 이런 생각을 했었었죠. 그리고 그 사이에 청년 인구가 줄어들고 지방도 출산율이 다 낮아진 거예요. 지금 전국에 1.0을 넘는 출산율을 가진 기초지자체의 숫자가 손꼽힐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줄었거든요. 이번 정부에서의 저출산 고령사회 위원회에는 소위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 소위 이름이 미래전략 소위예요. 출산만 보는 게 아니라 미래 변동을 같이 지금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구 때문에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뭔데 그게 각 부처에 어떻게 준비가 되어야 되는데 이것까지도 지금은 이제 고려하게 되었다. 저출산 정책을 다루는 데가 어느 부서가 되어야 돼요? 라는 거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 우리 지자체의 인구 정책이 여성 정책 혹은 뭐 가족 혹은 뭐 청소년 이렇게 있는데 그냥 복지 밑으로 들어가 있다 이러면 틀린 거는 아닙니다만 인구가 갖고 있는 이 임팩트는 굉장히 복잡다단하게 사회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략과 기획 밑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인구가 갖고 있는 특성을 잘 활용한 인구 정책을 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른 데는 그러면은 어떤 정책들을 하고 있나요? 라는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 사실은 이거는 찾아보면은 다 비슷비슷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태어나는 아이를 늘리기 위해서 출산 장려금을 주는 게 있었고요. 어떻게 하면은 청년들이 더 여기에 머무르게 할 거냐, 청년에다가 현금성 지원을 해주거나 일자리 지원을 해주거나 이런 정책들이 많이 나왔었고요. 인구는 정해진 미래잖아요. 이 인구가 몇 년도에 얼마가 돼서 그게 어떤 사회 현상에 영향을 줄 거다를 예측이 다 가능합니다. 우리 군의 초등학생의 숫자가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 나갈까는 이거 다 예측이 가능해요. 청년의 1인 2인 가구냐 아니면은 고령자의 1인 2인 가구냐. 고령 1인 2인 가구가 원하시는 그런 인프라와 청년 1인 2인 가구가 원하는 인프라가 달라요. 근데 그게 언제쯤 어느 규모가 될 거다라는 거를 예측을 하게 되면 그거에 맞춰서 관련된 부서가 자기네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정책들을 바꿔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놓는 게 바로 미래 연표예요. 이 연표를 그려주셔야 돼요. 그럼 이제 궁금하신 게 저런 미래 연표를 어떻게 그려요? 라는 거가 궁금하실 수 있어요. 사실 이 미래 연표에 필요한 통계는요, 통계청에서 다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 지자체 단위에서는 2060년까지 다 예측이 되어 있어서요. 그걸 한번 확인하시고 미래 연표를 그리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서울 근교에 있는 곳이다, 뭐 성남이다, 혹은 고양시다, 혹은 뭐 김포다. 여기는 서울에서 청년들이 서울에 워낙 뭐 집값도 높고 그래서 결혼을 하고 자녀를 출산할 즈음에 많이 내려가죠. 오히려 출산 지원 중심으로 더 신경을 쓸 수가 있을 거고요. 우리가 또 다른 지역으로 가보면 경상북도의 의성군의 인구가 지금 이제 5만 명 내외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고령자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거의 한 40%를 넘어서고 있고요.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한 인구 정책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워커빌리티라 그럴까요? 이렇게 작은 그 휠체어, 전동 휠체어 같은 걸 타고 다니시는데 그걸 더 안전하게 타고 다니시게 만들어 드릴 거냐, 이런 데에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요. 또 제주도 같은 거를 예로 들어보면은 제주도에는 정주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매일 관광하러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제주도의 경우에는 사실 섬이고 갖고 있는 그 인프라가 제한적이어서 다 합쳐가지고 100만 명을 넘기지 말자라는 목표를 세우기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넘어서게 되면 상수와 하수, 쓰레기 이런 것들이 처리하기 불가능할 정도로 늘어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변화를 모르고 그냥 오늘 하던 정책을 내일도 쓰고 내일 모레도 쓰고 하면은 갑자기 인구가 바뀌면요, 여기에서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충돌을 막아줘야죠.
어느 연령대가 있는데 그 연령대의 숫자가 언제 늘어나고 언제 줄어들지는 다 예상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업무가 그때가 되더라도 제대로 작동할까? 안 할까? 이건 다 예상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각 부서에서 하고 있는 업무들이 있는데 이 업무에 오늘뿐만 아니라 한 3년 뒤에, 5년 뒤에, 혹은 좀 더 중장기로 가면 10년 뒤에 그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바뀌겠구나, 안 바뀌겠구나, 늘어나는구나, 줄어드는구나, 이거를 예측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대응을 미리 해낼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보시고 나면 아, 우리 지자체가 어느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구나 라는 이제 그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죠. 그럼 그거에 맞춰서 조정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2002년 이후에 태어난 초저출산 세대인데 이들은 이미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을 몰라요. 모를 수밖에 없어요. 나는 베트남 다낭시는 알아도 의성군은 몰라. 왜 가본 적이 없으니까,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러니 이 청년들이 지역에 가지고 다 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사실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청년들이 주거는 어디에 하든지 우리 그걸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말자. 근데 주거 관계없이 이 넓은 국토를 잘 활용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인프라를 깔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지역에 청년들이 더 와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자체 입장에서는요, 우리가 우리 동네를 다 아니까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여기 올 사람들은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 얘기는 수도권을 아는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뭔가를 인프라를 갖춰놓고 부르는 게 낫습니다. 다행스러운 거는 지금 청년들이 만들어 놓은 스타트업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타트업들을 잘 활용하셔서 청년들을 circulation 시킬 거야 라는 생각을 좀 가져주시면 지역의 발전, 그다음에 우리 청년들의 갈 수 있는 지향점도 많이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인구정책 하면은 저출산이었고요. 그게 아니면 지역에서는 어떻게든 옆 동네에서 다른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그런 정책을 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인구정책은 공존의 정책이에요. 지역 간에서는 광역으로 만들고 그 광역들이 서로 기능을 나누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각각의 기능을 돌아다니면서 쓸 수 있게 그 생활을 쓰는 거죠. 생활 시간을 그렇게 만들면 인구정책은 경쟁이 아니고 공존이고 그 공존을 기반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는 오늘까지의 미래와는 전혀 다른 미래로 갈 거고요. 그게 인구가 준다고 해서 대한민국도 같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새롭게 완전 인프라가 새롭게 갖춰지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미래의 청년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자체 공무원분들이 그래서 중요합니다.